NS 위날도 있네.
NS 아렌날은 없나요? <laughs>
위례 신도시, 아래래 신도시. 자, 복수하러 갑시다.
이번 경기는 이기겠지.
아, 얘네가 꼴찌인데?
저번에 우리 이겨서 3점이구나 쟤네. 그래도 이거 이기고 또 남은 경기 잘 하면은 우리 16강 가능성은 있네.
그럼 1위야. 줘야지!
그렇지! 엄원상이 앞서가는 선제골.
아, 다행이다. 와. 휴, 아니 아브라함이 진짜 잘하네. 약간 0.7K?
0.7K? 0.7K만 돼도 사실 <laughs> 상당히 잘하는 거 아닙니까?
잘하는 거지. 오. 뭔가 내 체감상 0.7K 정도 하는 것 같아.
<laughs>
이게 패스가 뿌려주는 게 기가 막혀 은근히. 어우, 좋다.
에이브러햄이 0.7K이면 엄원상은 한 몇 손흥민 정도입니까?
엄원상은 1 엄원상인데요?
1 엄원상입니까? 아, 단위가 따로 없습니까?
예. 이제 뭐 살라가 0.9 엄원상 정도? <laughs> 라고 할 뻔.
<laughs> 쌀원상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가자. 이제 토트넘 선수들이 완벽하게 엄원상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오!
오, 길게. 손! 아우.
오! 줘! 때려! 아니야, 올려. 하지만 레길론?
침투! 아, 늦었다. 아, 예, 오프사이드.
<laughs> 오, nice turn, 엄원상.
어! 우와, 방금 무회전으로 나갔어.
그렇지!
때려! 은돔!
야!
와, 이게 들어가네? 야, 기가 막혔고. 내가 골 넣은 것처럼.
<laughs> 아니, 이 각에서 은돔벨레가 슈팅을?
그러게.
이 스트라이커들도 쉽지 않은.
잘했다. 오, 옛날에 제 손흥민 선수가 저각에서 진짜 잘했네.
맞아, 저런 무각슛 진짜 많이 했지.
함부르크 시절 그거 기억난다.
그치.
자, 그래도 전반전 2대0으로 끝내는 토트넘이고요.
아, 사실 지난 경기도 이렇게 됐어야 됐는데.
그래, 저 선제골 먹혀가지고 괜히.
아, 그러니까.
그렇지. 오, 스킵 잘한다. 흥민이 형, 흥민이 형, 흥민이 형 침투.
흥민이 형
턱!
흥 때려.
따우, 흥민이 형 아쉽다.
아우. 오, 손흥민이. 아이.
아쉽다. 아, 애매했어.
아.
어우, 오, 안 들어가네.
오, 야.
가자. 엄원상, 엄원상. 어떻게 넣지? 어떻게 넣지? 어떻게 내야 멋있을까? 이렇게. 와, 쉣.
와!
공팬들 앞으로 가.
슈템.
<laughs> 이게 접니다. 미쳤다.
야, 키퍼 살짝 나온 거 보고 기가 막히고.
아우, 키퍼 진짜 아쉽겠다. 키가 5cm만 컸어도 막아내는 건데.
5cm 컸으면 내가 5cm 더 높게 찼지?
그래도 지난 경기를 만회해서 다행이다.
인정.
만약에 얘네한테 2연패 당했으면 진짜 16강은 꿈꾸면 안 돼.
이번 경기도 진짜 몰랐다. 내가 봤을 때 챔스도 챔스인데 리그에서 흔들렸을 수도 있어. 자, 그래도 이전 경기 설욕했네요. 다행이다. 엄원상의 2골?
결국 토트넘이 이기려면 엄원상이 뭔가를 해야 돼.
맞아요. 이러면 16강을 진짜 가겠다. 자, 현재 리그 1위 토트넘. 오, 노팅엄이 9등까지 올라왔네? 뭐야, 로테 돌렸다. 그럼 나도 안 뛰어. 흥민이 형 안 뛰면 나도 결과로 이동.
어디 솔로몬이야.
패배.
오, 댐.
오, 아브람이 퇴장당했어. <laughs> 오, 쉣.
오, 22분에 변수인데요.
이러면 다시. 노팅엄한테 지냐. 오, 하지만!
계속 1위 유지를 어떻게 한 거야?
야, 뭐, 아래 팀들도 졌나 보다. 다행이다. 휴. 자, 브라이튼전이고요. 자, 아브라함은 저번 경기 퇴장을 당해서 이번엔 베알리지가 나옵니다.
오!
와, 아, 이걸 머리로?
아, 근데
아, 아브라함이었다면. 야, 토트넘이 12경기 11실점이야.
최소 실점팀인 거네요.
오, 우파메카노 너무 잘하고. 우파메카노 영입이 신의 한 수다 진짜 토트넘은. 엄원상이랑.
우파메카노도 우파메카노지만 엄원상이 신의 한 수였지. 우파메카노는 신의 두 수 정도?
신의 두 수면 더 좋은 거 아니냐? 신이 두 수나 놔줬잖아. 아닌가?
아, 그러네. 이게 바둑용어구나.
아닌가?
그러네. 두 수가 더 좋은 거네. 그 엄원상은 신의 열 수 정도로 하죠.
오! 야, 수비 잘하는 거 보소 토트넘. 오, 역습! 그렇지! 이건 왔다. 절대 말하지 마. 집중하게. 이렇게. <laughs>
집중을 한 보람이 있구만. <laughs>
이거지. 오, 세레모니안 이거
이거 왜 카메라 돌려? 너네 미토마 골 넣었을 때도 돌리나 한번 보자.
돌릴 듯.
<laughs> 맞네. <laughs> 힝.
<laughs> 너무 한국 국대 유니폼 색깔이다 이거.
그러니까 국대 패치한 줄. <laughs>
완전 새빨갛네. 오, 아, 까비.
아,
야, 흥민이 형 패스 기가 막힌데.
엄원상.
이거는 아, 까비.
이야.
또 골대야.
또 골대양.
오! 안 나왔으면 아쉬울 뻔했어.
진짜 어떻게 매번 나오냐.
옵사냐? 온사냐? 온사다!
우와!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지렸다!
벨리즈도 골을 넣게 만드는 엄원상의 턴.
진짜
베르바턴이 아니고 엄원상 턴.
엄원상 같은 스피드를 가져야만 할 수 있는 턴입니다.
와, 벗겼어, 벗겼어.
와! 수비수 입장에서 뭐야, 공 어디 간 거야? 이렇게 막 지금 당황했을 거야.
오. 이게 진짜 확실히 그게 있어. 조금 더 말했지만 2월 정도만 되면 난이도 전설에서도 내가 너무 잘한다.
기습 숭배를 해버리네 이 녀석. 젠장 또 신축지야. <laughs> 이제 전설 난이도에도 적응을 해버렸어.
자, 일단 2대0으로 승리합니다. 이번 경기는 스포르팅전. 지금 스포르팅이 3위네. 야, 인테르는 1승 3무야.
뭐야, 우리가 1등이네? 의외로?
이번 경기 이기면 확정이겠다.
확정이네요.
아, 봅시다.
그러네.
야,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이게 자꾸, 자꾸 원정 와서 이러네?
그러네. 아니 이거 이겨야지 편하게 가는데 마지막 인테르전. 어이구야.
오, 야, 이건 내가 나가볼게.
얍.
아니, 시뮬레이션.
<laughs> 얍.
아, 이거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거를 이러면 3등으로 떨어질 텐데.
왜 이러냐.
<laughs> 잠깐만, 비상인데 그럼?
아니 또 일정이 또 빡세네.
어우, 몇 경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경기가 있네. 아, 벌써 12월이구나. 일단 번리 건너뛰고 맨시티전으로 가볼게요. 3대2 승리.
엄원상 이달의 선수 받았어.
그니까 본 거 같아 나도. 이야, 어시스트도 리더야?
야 그래? 야 근데
골도 많이 넣지 않았나? 골도 10골이야 벌써. 자, 그리고 우리는 맨시티를 만납니다. 이게 제법 차이가 좀 벌어졌다. 1, 2등이랑 저기 3, 4, 5등이랑.
그러네. 이제 어느 정도 굳어진 건가?
자, 맨시티전이고요. 사실 맨시티가 토트넘 상대로 좀 약하죠. 이번 경기도 그러길 바랍니다.
상대는 <laughs> 반갑고.
메카티다.
<laughs> 저 녀석 오랜만인데도 이름이 잊혀지지가 않는군.
오, 가비가 있네? 뭐야? 발베르데도 있네?
에?
오, 맨시티 영입 개 잘했네. 근데 왜 6등?
그러게. 가비랑 발베르데 데리고.
오, 근데 미쳤다 영입.
맨시티니까 가능할지도.
근데 메카티 쓰는 펩은
그 와중에 메카티.
중원이 발베르데, 가비, 메카티야. 메카티는 왜 쓰냐고. 오, 역습, 역습!
그렇지. 아니야, 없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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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떻게 막을래?
어떻게 막을래?
아.
에데르송이 막을래?
턱!
슛.
<laughs> 이거지.
이건 뭐 사실 답이 없죠. 어우.
싸. 어우, 현란한 춤사위. 아, 마무리 깔끔했고. 러블리 골이래.
자, 어쨌든 엄원상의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서가는 토트넘이고요.
뭐 맛있는 거 먹네 자기만.
맛있겠냐?
영국인데?
<laughs> 라고 할 뻔.
<laughs>
아, 근데 토트넘은 신축구장이라 맛있겠다.
그거랑 관련이 있을까요?
아, 관련 있지 그래도.
<laughs>
자, 한 방 조심해야 돼요 맨시티. 반도벤 수비 미쳤다. 오, 뺏으면 골.
그치.
이렇게.
고!
이야, 패스 기가 막혔고.
좋았다. 둘, 셋. 나이스! 때려!
아, 에데르송.
아우!
NS 위날도 있네.
NS 아랫날은 없나요? <laughs>
위례 신도시, 아래레 신도시. 야, 패스는 맨시티가 두 배가 많은데 그냥 엄원상 딸깍 한 번으로 그냥 딸깍
진짜 근데 축구는 어차피 골로 증명하는 거라니까.
이겨야 한다.
딸깍. <laughs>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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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 비카리오.
오. 토트넘은 비카리오 차 한 대 사줘야겠다.
차는 안 사줘도 죽으게.
<laughs>
오, 왔다. 이거 진짜 왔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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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렇지. 떨궈주고 그렇지.
와, 뭐 위에 나 줘.
반대쪽 바로 로셀소.
오려서 그렇지.
그래.
이거는 세기권.
여기서 2대0.
아, 완벽한 역습.
캬.
와, 이거지. 오, 따봉을 하네. 이야, 이거지.
야, 개멋있다. 와.
근데 역습의 교과서였다. 엄원상이 다 만들었죠 사실. 머리로 떨궈주고.
후뱅 디아스 아쉬우면 토트넘 와라.
<laughs> 마무리도 깔끔. 진짜 센세이션하다 엄원상.
아, 에데르송 되게 짜증나게 두 골 먹혔네. 그냥.
딸깍. 자, 이렇게 해서 맨시티를 2대0으로 잡는 토트넘입니다.
과거에 토트넘의 맨시티 킬러가 손흥민이었다면 자연스럽게 이제 세대 교체. 어?
이야, 그 자리를 물려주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엄원상이 맨시티 킬러다.
손세이셔널과 엄세이셔널.
<laughs> 아니야, 엄원상은 그냥 모든 킬러야. EPL 킬러.
인정.